이사야서 1장의 내용에서는 당시의 유다 백성들의 영적인 실상에 관하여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의 형식적인 신앙, 또 도덕적인 부패함, 그들의 삶의 열매로서 정의와 공의를 이루어야 될 그러한 열매 대신에 하나님을 향해서 추악한 죄악들을 짓는 당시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책망의 내용이 소개가 되었다면, 2장의 내용에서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혹은 원대한 구원의 계획에 관하여서 예언해 주는 말씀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벌하시되 모든 악인과 교만한 자들, 그러한 모든 자들을 다 낮추어 버릴 것을 이야기하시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위하실 그 일들을 이렇게 예언적으로 소개하고 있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역사의 현실이 아무리 가혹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이 녹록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이 놀라운 말씀은 반드시 그 말씀이 실현되는 그런 말씀이기에 우리에게 있어서 참된 소망이 되고 기쁜 소식이 되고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된다, 이렇게 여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초두에 보면 2장 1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은 우리가 많이 기억하고 있는 그런 말씀의 내용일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거의 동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했던 선지자 중에 미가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누가 여호와와 같겠는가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선지자 미가인데요. 이 미가의 경우에도 미가서 4장 1절로부터 5절 말씀에 보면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셨던 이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반복이 돼서 예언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시대에 같이 영적으로 암울한 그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어둠과 암울함을 뚫고 하나님이 그 백성들에게 행하실 놀라운 구원의 일들을 역시 동일하게 그 예언을 전하도록 하셨고 그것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2장 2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했어요. 말일에 마지막 때에, 이 말입니다. 마지막 때에, 이 말은 두 가지의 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루어지게 될 일들에 관하여서 예언하는 그런 말씀의 내용이 되고요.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시게 될 때 이루어질 일들에 대한 메시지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라고 할 때는 주께서 세상 끝에 오실 때 이루어질 만이 아니라 이미 그 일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시고 부활하신 그 일을 통해서 이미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시작되었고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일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옛적의 선지자 이사야, 약 주님 오시기 전 700여 년 전에 예언했던 그 때에는 그 일이 미래에 속할 일들로 예언이 되지만, 그러나 이미 700년 후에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처음 <clears throat> 이 땅에 초림에 있어서 오셔서 구원의 일들을 이루시고 승천하신 이후로 재림하실 그 모든 일들까지 우리는 그 안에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일들은 지금도 계속 또 한편으로는 실현되고 있는 일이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이 땅에 짧은 인생을 살면서 누릴 수 있는 큰 행복은 뭡니까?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이 진행되고 있는 일에 우리가 참여한다면 이것이 가장 우리의 인생 행복하고 복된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절을 계속해서 보십시오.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날 것이다. 상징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여호와의 전, 예루살렘, 또 그 전이 있는 곳 시온산, 시온산이 마지막 때에 다른 높은 산들 위에 높이 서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날 것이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다. 많은 백성이 그곳으로 찾아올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무슨 말을 합니까? 3절 가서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이렇게 말하면서 여호와의 전에 산을 향해서 만방이 모여들 것이고 많은 백성들이 그리로 올 것이다. 이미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그 손길이 이스라엘 나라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과 열방과 사람의 빈부귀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자들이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참여하게 될 것을 이렇게 예언적으로 해주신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들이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경험하면서 우리가 여호와의 전의 산에 오르자 이렇게 말하면서 거기로부터 그의 길, 그의 도, 그것을 우리가 배우고 우리가 그 길로 행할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모여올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왜 그곳으로 이르자라고 말하는가? 3절 뒷부분에 보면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입니다. 왜 그 산에 이르려고 하는가? 거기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나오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의 나라, 그의 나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가를 경험하는 사람은 그분이 주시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 열렬한 소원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전에 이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일과 함께 어떤 일들이 펼쳐질 것인가? 4절에 보면 그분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는 분이다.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 판단과 판결과 함께 벌어질 일들에 관하여 계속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고 이 나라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어서 서로 치지 않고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지키고 다른 사람을 해하려고 끊임없는 다툼과 전쟁, 갈등 이러한 일들이 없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칼을 보습으로 만들고 창을 낫으로 만들고 다시는 전쟁이 없는 평화가 이루어지게 될 것에 관하여 예언해주고 있는 말씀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역사가 종결되는 때, 주께서 재림하실 때 분명하고 완전하게 이루어질 일들입니다. 그러나 이미 그의 나라에 속해서 그 나라에 사는 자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역사는 이미 시작됐고 이러한 역사는 지금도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미움과 시기와 갈등과 다툼과 전쟁, 싸움 이런 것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그 은혜를 경험한 자들에게서 이런 모든 악한 마음들이 물러서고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하나가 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우리의 삶의 모습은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한번 보세요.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야곱 족속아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이 말은 우리가 읽었던 3절의 그 내용과 같이 연결되는 말입니다. 여호와의 빛 안에서 행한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의 말씀의 교훈을 받고 그 말씀이 제시하는 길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이걸 두고 여호와의 빛에 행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행하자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당시에 역사적 현실로 돌아가서는 그들이 어떻게 하는가? 그 다음 절입니다. 6절. 여호와의 빛에 행해야 될 구원받은 야곱의 족속이 어떻게 하냐면 주께로 버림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버렸다 이런 말이 문자적인 뜻보다도 무슨 말이냐면 징계 가운데 놓으셨다 이 말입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가? 세 가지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6절에 동방 풍속이 가득하다. 이방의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이방 백성들의 풍속이 그들 가운데 가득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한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친다. 술객들을 의지해서 자기들의 길흉화복을 하나님께로 찾는 게 아니라 이방 신들의 주술에 의해서 자기들의 길흉화복을 예측하고 따라가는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했다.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 가운데서 그들을 거룩한 나라로 구별하셨는데 그 거룩한 나라로 구별한 자신들의 모습을 다 잊어버리고 섞여 산다는 겁니다. 섞여버렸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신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말의 내용은 여전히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도, 거룩한 무리가 되었다 했을 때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고 그저 이 세상을 본떠가려고 살고 이 세상을 부러워하여 살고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똑같은 가치와 생각 가지고 살고 그들과 섞여 살면서 누가 신자인지 아닌지를 구별하지 못하고 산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라고 하는 수단을 통해서 우리를 일깨워 주시는 일들을 끊임없이 하는 것입니다. 7절 8절 말씀에 보면 없어야 될 것들이 있고 반드시 있어야만 될 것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제대로 자리 잡지 못하고 있는 것을 지적하고 있어요. 7절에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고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다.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거는 8절에 보세요. 뭐가 지금 가득하다고 얘기하냐면 우상도 가득하다 그랬습니다. 우상이 가득하면 있어야 되나요? 없어야 되나요? 없어야죠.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은금이 가득하면 가득하다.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반드시 없어야 될 것. 그게 뭐예요? 우상의 종노릇 하는 삶, 우상 따라가는 삶. 하나님과 다른 우상을 섞어서 적절하게 자기 멋대로 섬겨가는 삶은 하나님 백성들에게 없어야 될 일들인데 우상이 가득하다는 겁니다. 이게 심판의 이유고 징계의 이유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 살면서 우리에게 없어도 될 것들에 마음 빼앗겨 살면 우리에게 정말 있어야 될 것들이 없어져 버리고 우리에게 정말 없어야만 되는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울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짧은 인생 살면서 우리 안에 가득해야 될 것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것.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충만하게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일들은 우리 안에 가득해야 될 일들이고, 반면에 이 세상 사람들이 뭔가 우리 인생의 행복이라고 여기는 것들은 없어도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살피고 점검해서 믿음 따라 살아가는 주의 신실한 백성들, 자녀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바깥에서 준비되었던 일, 또 약속되었던 일, 우리 바깥에서 성취하신 놀라운 구원의 일에 저희들을 초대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여호와의 전의 산에 오르게 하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 돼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귀한 자가 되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은혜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경험할 수 있는 것, 맛볼 수 있는 것, 우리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요 가치요 즐거움인 줄 저희가 아는 자로 늘 살아가게 하셔서 여호와의 빛에 행하는 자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없어도 될 것들에 마음 빼앗겨 살면서 반드시 있어야 될 것들이 없고 없어져야 될 것들이 우리 마음에 가득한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늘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을 주의 은혜로 늘 채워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라옵나이다. 오늘도 우리가 허락하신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살게 하시고 주의 말씀 안에 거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간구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이 시간도 예비하신 은혜로 저희의 심령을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